두둘레아 멋쟁이 누비제나랍니다. 완전 빵떡이죠, 그죠? 엄청 대품으로 자랐어요. 두둘레아는 요런 맛에 키우셔야 되거든요. 두둘레아 아이들 화이트 그린도 그렇고 요 누비제나, 에들리스 요런 아이들은 이분지 배로 증식을 해준다 그랬잖아요. 그렇게 해서 진짜 정성 들여서 몇 년만 키우면 이렇게 되거든요. 대단하죠. 무너짐도 없답니다. 요 두둘레아 아이들은 특성이 수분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 수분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무너짐도 없이 잘 자라준답니다. 단지 어려움이 있다면 여름 폭염의 과습인데요. 여름 기간 동안 장마철하고 한여름 땡볕 기간에는 아주 시원한 곳에서 환기가 잘 되는 곳이면 되거든요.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화분을 말려서 휴면을 충분히만 주시면 이렇게 멋쟁이로 대박이죠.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 달라고 아우성 난리 치는 중이거든요. 올해 또 얼굴들이 벌써 이 분지씩 얼굴이 두 개씩 나오기 시작하는 아이라 큰 화분으로 옮겨 달라고 아우성이랍니다. 요 아이가 누비제나예요. 요 화이트 그린이는 완전 얼라죠, 그죠? 요 누비, 누비제나에 비해서는 완전 얼라랍니다. 화이트 그린이도 이 배속으로 증식을 해주기 때문에 올해가 지나면 조금 더 큼닥해지고 얼굴이 샤방샤방해져서 예쁜 요즘이거든요. 그래서 요 두둘레아 종류들은 키우면 키울수록 정도 더 가고요, 느낌도 짱인 멋쟁이 다육이랍니다. 철저하게 날이 시원해지면 잘 자라고요. 날이 시원해지면 잘 자라고 한여름 폭염에 과습만 주의해서 주신다면은 멋쟁이 얼굴로 키울 수 있는 좋은 다육이 품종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김남자의 산정호수 다육이모스입니다. 날씨가 잔뜩 흐렸어요. 어, 어두워서 초점이 안 맞, 잘 안 맞아서 커튼을 살짝 반만 열고 잽싸게 <laughs> 오늘 하루 촬영분을 마치고 나가지고 다시 커튼을 닫아야 되겠답니다. 오늘은 한낮 기온도 저희 동네는 뭐 <laughs> 십 도가 안 넘어갈 것 같아서 서늘하답니다. 오늘은 요 달달한 추위가 좋은 두둘레아 아이들이요. 두둘레아 아이들은 날씨가 이렇게 선선해지면 또 성장을 좀 잘 해주거든요. 네, 너무 추우면 뭐 안 돼도 이렇게 십 도, 낮 온도가 한 이십 도 이렇게, 하우스 아니니까요. 낮에 온도가 한 이십 도 이렇게 되면 잘 자라준답니다. 그래서 요즘도 두둘레 아이들 뿌리 잘 내렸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누비제나요. 누비제나 적심해 놓은 아이가 뿌리도 잘 내렸고, 적심한 모주도 다육이 모습 생각과는 다르게 <laughs> 변화를 주어서 어휴, 이때까지 다육이 모습이 생각하고 키웠던 거랑은 정반대의 모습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고자 한답니다. 이 아이들이 가을에 적심을 해서 삽목한 아이들이거든요. 두둘레 누비잖아요. 어느 아이가 제일 뿌리가 잘 내렸을까요? 이렇게 가을에 적심해서 삽목한 누비제나랍니다. 가운데 백분이 이렇게 뽀사시하게 올라왔잖아요. 이 아이는 뿌리 활착이 되기 시작해서 수관을 통해서 수분이 올라오는 아이거든요. 이렇게 꽃대도 뽀사시하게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했답니다. 이 아이는 뿌리가 내려서 아마 이렇게 들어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뿌리가 내렸거든요. 이렇게 가을에 적심해서 날씨가 선선해지는 아이들은 이렇게 가운데가 완전 뽀사시하죠. 얼굴이 헬렐레 한 게 아니라 입, 잎장들이 벌써 빳빳해졌답니다. 이 아이가 누비제나 가을에 적심해서 놓은, 적심해서 삽목을 해놓은 누비제나랍니다. 이렇게 두둘레 아이들은 가을에 적심을 해서 날씨가 선선한 시월 달에 삽목하면 뿌리 잘 내리거든요. 이 아이들을 요 모주에서 적심을 해놓은 아이들이거든요. 요 아이가 적심한 모주예요. 저는 다육이 모습은 멍청하게도 이때까지는 이렇게 얼굴들을 다 잘라내면은 요, 요 두둘레아 아이들 줄기를 전부 잘라내면은 요 모주가 말라서 자구들을 안 올려주는지 알았거든요. 근데 웬걸이요. 이때까지 생각이 다육이 모습 멍청한 짓 했답니다. 요 잘라낸 모주의 줄기들이 아직도 빳빳하거든요. 살아있어요. 가만히 보시면 너무 조금해서 얼굴이 보일런지 모르지만은 생장점에서 이렇게 자구들을 올려주기 시작했답니다. 요 노란 아이가 새 얼굴이잖아요. 새 자구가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.
또 딴 데 없나요? 아, 아직은 너무 조금해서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 자구들이 생장점에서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. 요것도 자구 같기는 한데요. 아직은 어리지만은 요 아이는 분명히 어린 자구의 모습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새순이 올라오기 시작했답니다. 그러는 거 보면은 요 두둘레아 누비제나의 생장점은 요 잎, 잎장에 있는 게 아니라, 요 잎장에 있는 게 아니라 요 줄기에 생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줄기에 생장점이 있는 아이들은 줄기를 다 잘라내도 줄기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거든요. 요 누비제나도 이렇게 줄기에 생장점이 있어서 자구가 올라오는 것 같답니다. 와, 요 아이 그냥 냅다 자구 안 달아준다고 뽑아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그래도 한 구석에 쳐와가 두었더니 이렇게 효자 노스를 해준답니다. 그래서 누비제나나 두둘레 아이들을 적심을 뭐 해서 요 줄기들이 남아있는, 줄기만 남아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자구들이 에오니움처럼, 에오니움 종류들이 줄기에 생장점이 붙어 있거든요. 요 누비제나도 두둘레 아이들도 줄기에 생장점이 붙어 있답니다. 겨울이 시작하면서 적심해서 삽목해 놓은 누비제나랍니다. 요 누비제나는 잎이 헬렐레해요. 벌써 이렇게 뿌리가 내린 아이는 잎이 빳빳하거든요. 벌써 살아서 움직이는 모습이, 환한 모습이 뭐 느껴지죠. 요 아이는 잎이 빳빳한데 요 아이는 아직도 헬렐레 하답니다. 요런 아이들은 뿌리가 안 내려, 뿌리가 안 비쳤을 거예요. 아직까지는. 뭐 적심해 놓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적심한 부분에서 아직도 꿈쩍도 안 한답니다. 여기서 뿌리만 살짝 비쳐도 요 잎장들이 빳빳해지거든요. 요 적심한 아이의 모주가 요 아이랍니다. 적심한 모주가 요 아이인데 요 모주의 요 줄기가 빳빳해요. 그래서 요 줄기도 죽지 않고 살아서 요 줄기에 있는 요 요번에 처음 한 줄기에서 생장점이 붙어 있어서 자구가 올라올지 모르거든요. 이렇게 요 아이처럼 요 아이처럼 이렇게 줄기가, 줄기에서 생장점에서 자구가 올라올 것 같아요. 요 아이도 줄기가 이렇게 빳빳한 거 보면 요 줄기에서도 자구들이 올려줄 것 같답니다. 그래서 요 두둘레 아이들도 생장점이 줄기에 있답니다. 그래서 저, 이렇게 적심을 다 해놓은 모주에서도 자구가 올라온답니다. 결국에는 요 화이트 그린이도 요 누비제나하고 뭐 같지나요, 그죠? 화이트 그린이도 누비제나하고 같아서 요 줄기를 적심해서 놓으면은, 줄기를 적심해서 잘라 놓으면 요 잘라 놓은 모주에서 줄기에서도 자구들이 내릴 것 같답니다. 저는 이때까지 두둘레 아이들, 요 누비제나 화이트 그린이 요 아이들은 적심해서 잘라 놓으면 요 줄기가 그냥 물러내리는지 알았거든요. 그랬는데 요번에 신기하게도 두둘레 아이가 줄기에서 새 순을 올려주기 시작했답니다. 햇살이 있으면 좀 따뜻해서 좀 온실에 <laughs> 이 아이들이 샤방샤방하게 깔깔 웃는 모습이 보기 좋을 텐데, 오늘은 완전히 날씨가 흐려서 때 아닌 겨울비가 내릴 것 같거든요. 썰렁하답니다. 썰렁한 기분을 확 날려버리시고 늘 웃음꽃이 활짝 피는 다육이들이랑 멋진 일상 되셔요. 감사합니다. 다육이는사랑입니다. 두둘레 화이트 그린은 멋쟁이거든요. 예전에 비해서는 뭐 그냥 보편적인 국민 다육이처럼 됐지만, 그래도 키우면 키울수록 소박함도 있고 귀티나는 귀, 모습도 있고 그래서 멋쟁이랍니다. 요 화이트 그린이가 잎장이 아주 짧지나요. 짧아서 숏한 느낌이 좋다 그러면, 요 누비제나 아이들은 잎장이 좀 길거든요. 그래도 누비제나는 에둘리스랑은 틀리게 샤프한 귀공자 타입의 멋진 모습이 있답니다. 그래서 예쁘거든요. 네, 두둘레 아이들은 가을 적심을 해서 날씨가 선선할 때 이렇게 삽목해 놓으면 뿌리가 잘 내린답니다. 잘 내리고 성장도 온실 같으면 뭐 낮, 저 아침 온도가 한 칠, 팔 도, 낮 온도가 이십 도 정도 되면은 이렇게 멋지게 잘 자라준답니다. 한겨울에는 화분이 과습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한겨울에는 반드시 관수해 줄 때 화분이 마를 수 있을 정도만 그냥 거의 단수 정도로 해서 일, 이월 달을 키우시고요. 이제 다시 봄 날씨가 칠 도에서 한 이십 도 사이를 오르내릴 때 관수를 해주기 시-, 시작하면 얼굴이 또 이렇게 다시 샤방샤방해진답니다. 누비제나는 두둘레아 속이죠. 두둘레 아이들은 수분을 좋아한답니다. 겨울에는 화분이 과습하지 않도록 거의 뭐 절수죠.
필요한 만큼의 관수만 해주고 다시 날이 따뜻해지면 본격적으로 관수를 해주기 시작하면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봄맞이를 할 수 있는 멋쟁이 다육이랍니다. 성장기라고 꽃대가 엄청 올라오기 시작했어요. 화이트 그린이 에들리스, 요 누비제나 꽃대, 두둘레아 꽃대는 잘라주지 않는다 그랬죠. 처음에는 저도 요 두둘레아 아이들 꽃대를 잘라 주었거든요. 이렇게 잘라 주어서 요 심지가 남게 잘라주고 나중에 심지를 제거해 주었는데, 두둘레아 아이들 꽃대는 뽑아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좀 단단, 단단해진 다음에 요 줄기하고 접속 부분이 이렇게 잘 뽑히거든요. 그래, 두둘레 아이들은 꽃대를 잘라주는 게 아니라 뽑아준답니다. 너무 어린 아이들을 뽑으면 다 부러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빳빳해지거든. 이 아이는 부러진 아이고요. 이렇게 된 아이는 부러졌어요, 중간에. 그래서 지금은 살짝 너무 야리야리한데 이렇게 끝이 뽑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두둘레 아이들은 좀 너무 어린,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뽑으면 부러지고요. 이렇게 부러지고요. 완전히 좀 빳빳해진 다음에 살짝 마디어진 다음에 뽑아주시면 된답니다. 오늘은 요 에들리스요. 멋쟁이 에들리스 보시고 삼삼한 기분으로 <laughs> 행복이 듬뿍 담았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요즘 뭐 왠지 어수선해요. 연말인데 방방 뜨며 좋게 그냥 기분을 랄랄라 해야 되는데 요즘 꿀꿀하지나요. 요 멋쟁이 하얀 백분을 뽀사시게 바른 두둘레 아이처럼 행복이 듬뿍 그냥 환하게 웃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.